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드인경기 빙고로 경기도 곳곳을 누비는 오메가 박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지역은요, 바로 동두천인데요. 동두천에 또 요즘 핫플로 뜨고 있는 이 놀자숲에 나와봤습니다. 여기가 수도권 유일의 숲 테마파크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쪽에 보이는 것처럼 실내 안쪽에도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또 놀이터가 마련이 되어 있고, 바깥쪽에도 숲에서 뭐 계곡 물과 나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또 액티비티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시즌별로 여름에는 뭐 물놀이터, 겨울에는 눈썰매장까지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주말이면 가족들이 다들 여기 놀러와서 북짝북짝하다고 하는데 어떤 즐길 거리들이 있는지 함께 가보시죠. 우선 실내 들어와 봤는데 실내도 규모가 상당하죠. 뭐 아이들부터 조금 저 좀 컸어요 하는 학생들까지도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린 근데 놀자 숲이잖아요. 숲 테마파크인 만큼 밖에 나가서 즐겨보시죠. 지금 숲 놀이터 쪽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우선 이렇게 나무들이 울창하게 있어가지고 이런 도토리도 주울 수 있고요. 옆에는 물소리가 들려서 봤더니 헉, 계곡이 계곡이 이렇게 흘러요. 어, 여기부터 막 놀이터 이어지는 것 같은데요? 와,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뭘까요?
놀이터.
미션.
오늘은 근데 이 놀이터에서 하는 미션이 좀 기대가 되는데요. 중앙으로 오늘도 가보겠습니다. 보물찾기! 어, 웬만하면 진짜 순금이었으면 좋겠어요.
준비되셨죠?
네, 제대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
갈게요! 오! 우와! 우와! <laughs> 오! 오, 이거 뭐야? 오, 여기 밑으로! 이거 보세요. 계곡이랑 오, 풀숲이 그대로 발밑에 있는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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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여기는 안 보입니다. 설마, 설마 일로 가요? 잠깐만요, 진짜 무서워. 야! 아! 오! 오! 찾았다! 여기 있어요. <laughs> 미션 성공! 딱지 찾았습니다. 찾았어요! 예! 예!
이 분 십팔 초 남.
예! 보물찾기 성공입니다.
저 위쪽에도 뭐 재밌는 거 있나 봐요. 올라갑시다. 와, 이쪽에 올라오니까요, 동두천 자연휴양림이랑 이어지고 이 안에 있는 놀자숲이에요. 아까는 하늘네트 타고 놀았으니까 이제는 타고 내려가서 실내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놀자숲은 그냥 내려가지 않아요. 숲에 있는 이 익스트림 슬라이드 타고 내려갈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 많이 빠른가요? 어! 지상에서 봐요. 안녕.
네, 출발!
아! 와, 이거 거의 롤러코스터 같은데 다리, 다리 좀 후달리는데요? 아, 우선 놀자숲에 이 실외 공간 숲과 함께하는 놀이터를 즐겨왔는데 아, 벌써 힘이 다 빠질 것 같아요. 근데 그럴 때는 우리 또 여기 푸드코트가 뭐 피자부터 해서 파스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중간에 아이들 배고프면 맛있는 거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지치면 안 돼요. 지금 실내에도 할 게 진짜 많거든요. 뭔가 미션을 해야 될 것 같은 징검다리부터 해서 미션을 해야 될 것 같은 미션판이 왔네요. 자, 그럼 다음 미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 원정, 원정대. 아, 약간 엄홍길 선생님이 된다라는 느낌으로 갔다 올까요? 여기가 지금 fun climb인데 난이도별로 종류별로 엄청 많은데요. 안전장비를 찬다? 보통 난이도가 아니란 뜻이죠?
아빠가 있어도.
네. <laughs> 저는 힐링을 좋아해요. 스릴 말고 <laughs> 힐링을 좋아해요. 우선은 난이도가 여러 개 있는 것 같은데 사 단계 정도로. 근데 갑자기 별이 네 개가 붙어 있네요.
항상 이런 거 체험할 때 눈이 그렁그렁해져요.
<laughs> 약간의 고소공포가 있는 사람이에요. 자꾸 이렇게 스릴을 만끽하게 해주시면 와, 벌써부터 손에 땀이 나는데요. 제 제한 시간은 없죠? 제한 시간 없는 걸로 해요.
자, 미션 시작.
우와, 와, 이거 어려운데? 잠깐만요. <laughs> 단계 내려도 돼요? 아! <laughs>
그러면 저희가 기회를 한번 더 드릴게요.
예.
저기 어린아이가 어디로 가는지 보이시죠?
대단한 친구예요.
미션 시작.
아니, 저 친구는 어떻게 가는 거예요? 너무 <laughs> 우와, 선생님 이거 오, 그냥 실패 붙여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한참 남았어요. 저 그냥 더 놀다 갈게요. 내려가는 것도 못하겠어. <laughs> 다리 떨려.
미션 실패입니다. 무사 귀환하셔서 다행이에요.
집에 못 갈 뻔했어요.
거기서 사시는 줄 알았어.
네. 다른 거 할래요. 아, 손이 안 움직여.
경기도의 관광지를 소개하고 미리 체험해보고 그러면서 이제 놀러 오시게끔 하는 거니까.
게스트를 초청해볼까요?
아니요. 이런 재미난 게 있다라는 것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거 한번 체험해보시죠. 체험 좋아하시잖아요.
아, 공방 가고 동물 보고.
본인의 고소공포증을 이겨내는
예, 예.
최고의 체험.
인종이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진화가 덜 된 것 같아요. 아, 놀자 숲장. 아이들은 좋아해요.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어른은 목숨이 소중합니다. 아, 여러분 꼭 놀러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땅에서 놀아요, 땅에서. 여기 놀 거 많잖아요.
다음 미션 바로 가시죠.
그럼 우리 대각선으로 가볼까요? 이걸로 갑시다. 오! 우리 세대만 아는 <laughs> 이걸 안다면 나는 조금 나이 들은 거다. 출발 드림팀이요?
Aerial 로프 코스 일 층을 일 분 삼십 초 안에 돌아서 나오시면 성공입니다.
오, 스피드하게. 알겠습니다.
자, 일 분 삼십 초 시작!
출발! 나! 오! 우와! 으. 으아!
일 분 이십오 초 만에 성공!
<laughs> 성공. 역시
역시 출발 드림팀 세대답네요.
열심히 봤어요, 주말에. 성공! 자, 오, 여기 중간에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인형 뽑기, 지금 풍선, 핫쇼핑 이런 거 있다. 요, 이런 거 한번 해보면 안 돼요?
오늘의 마지막 미션이 될 수도 있는
어떤 미션인지 순간 포착입니다. 우리 했던 거?
저희 시흥편에서 짚라인 타고 내려오시면서 여기도 그런 체험하는 존이 있어요.
네. 타고. 근데 방향이 저쪽이네요.
제일 좋아하시는 부분 있잖아요.
어, 이건 미끄럼틀 전용 옷인가요?
네, 맞아요.
이야, 신난다.
누우시면 돼요. 누우시면 돼요. 네. 네, 만세 해보실게요.
와.
그다음에 여기 잡고.
아, 아, 아. 어, 근데 이거 너무 팔 힘이 딸려요. 빨리, 빨리. 지금 진짜 손 힘이 딸려, 진짜로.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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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상추, 상추, 상추. 적상추.
아니, 상추가 왜 남아요? 아, 그러면 그냥 동두천 어디 삼겹살을 먹으러 가지. 아, 근데 여기도 좋아요? 네, 좋아요. 끝나고 상추에 삼겹살 정도는 싸먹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미션 성공입니다.
힘들게 성공했습니다. 앞으로 적상추는 삼겹살이랑 봐요. 그 오늘 여기 끝날 때까지 놀았어요. 애들이 다 집에 갔어요. 저도 이제 집에 갈래요. <laughs> 자, 오늘 동두천 놀자숲에서 동심으로 돌아가서 이제 해가 다 지고 엄마가 밥 먹으러 집에 좀 와라 할 때까지 신나게 놀았습니다. 실내에도 액티비티가 많고 밖에서도 이 숲의 향과 바람과 물소리를 즐기면서 놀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이들 데리고 정말 진땀 빼면서 놀게 하고 싶은 부모님들 놀자숲으로 놀러오세요. 저는 이만 갑니다. 신나게 놀다 가요. 안녕!